문제는 이 사람이 암을 치료한다, 방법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궁암을 치료한다라는 빌미로 여성 질에다가 손가락을 넣습니다.
음.
질을 손가락으로 넣고 쑤시고 비비는 행위 등 말도 안 되는 성적인 고문도 아닌 이것을 합니다.
그 간절한 사람들한테요.
네. 안녕하세요. 일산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아니, 선생님 이번에 이제 선생님께 얘기를 먼저 미리 들었는데 <clears throat> 국민청원까지 이제 올라왔다고요.
네, 개새끼 이거.
아, 네.
어젯날이죠. 저한테 문의가 왔어요. 제발 좀 도와달라고.
음,
정말 간절하게 사연이 하나 왔는데 제가 자료는 감독님한테 보내드렸죠?
네.
저는 없는 근거를 가지고 사람을 까진 않습니다. 명백한 자료가 있고 솔직히 이거는 정말 무속적으로 또 큰 이슈가 될 것 같아서 결국은 또 어떤 개 때문에 무속인들이 욕을 싸잡아 먹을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제 소신 발언을 합니다. 제가 이분께 약속도 했어요. 제발 선생님 좀 도와주세요. 방법이 없을까요? 했을 때 사실 제가 뭐 개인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없고 내가 소신껏 이 사람에 대한 지적 방송을 소신껏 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자, 그 제주도에, 제주도죠. 제주도에 이제 있었던 일인데 이게 맘카페를 상대로 이제 넘어가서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갔습니다.
음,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제 제주도에서 사단이 이제 난 거야. 모모 신당인데 이 사람이 남자예요. 이제 제주 서귀포에 있는 남자인데 이 사람 홍보 문구를 보면요. 자, 진정한 방법사, 퇴마사, 각종 암, 특히 자궁암 치료, 그것도 남자 박수가 자, 자궁암 치료를 하는데요. 자, 진정한 방법사라고 적혔는데 저는 이것부터가 희한합니다. 드라마 방법을 보셨나요? 너의 이름, 너의 사주, 너가 쓰는 물건으로 누군가를 방법할 수 있다, 즉슨 비방을 할 수 있다라는 소리고 안 좋은 살을 날릴 수 있다라는 게 방법입니다. 드라마에서 허구적으로 만들어진 이 방법사라는 게 사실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 각종 암과 자궁암을 치료하겠다라고 적어놨는데 솔직히 각종 암, 자궁암 치료 이 사람이 원만하게 할 수 있으면 뭐 솔직히 <laughs> 이슈가 되지 않았을까요? 진작.
문제는 이 사람이 암을 치료한다, 방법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궁암을 치료한다라는 빌미로 여성 질에다가 손가락을 넣습니다. 질을 손가락으로 넣고 쑤시고 비비는 행위 등 말도 안 되는 성적인 고문도 아닌 이것을 합니다. 또라이죠. 이거는 그냥 개야. 이거는 그냥 씨야. 이거는 개고 자기 손이 무슨 뭐 방사선이야? 거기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뭐 손에서 방사선 나가니? 말도 개똥 같은 소리를 해야 말이지. 어? 아니 진짜 세상 왜 이래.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무속인이 싸잡아 욕을 먹는 거야. 그것도 왜 하필 또 박수도 아니고 도령도 아니고 뭐야 이 병. 어? 뭐? 제주 서귀포의 용한 쪽집게 점집 같은 소리하고 자빠진. 이유 없이 머리나 몸이 아프고 심한 우울증, 수면 부족, 고통, 모든 근심, 만신의 영역에서 답답함을 풀어드립니다. 신내림 받고 힘들어하는 무속인까지 완벽히 치료와 눌림으로 일반인의 생활로 만들어드리는 신점명인. 이 사람은 유튜브도 안 한대.
음,
홍보도 안 한대요. 그냥 블로그만 하나 봐.
음,
근데 이 사례자가 국민청원 가고 제주 맘카페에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올라가고서 이슈가 됐더니 이쪽 단체에서 이 여자한테 지랄을 한대요.
음. 단체요.
단체에서 막 댓글로 악플을 쓰고, 그러니까 이 사람도 뭐 자기 집단이 있겠지, 뭐 가족이 있든지.
음,
근데 이 여자가 제주도 그 서귀포 경찰서에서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수사 의뢰와 고소장 접수된 종이까지 저한테 보냈어요.
음, 음.
같은 박수나 도령 입장에선 정말 창피하고 쪽팔린 일이고요.
그쵸.
암만 네가 사람이고 인간이라 섹스에 환장할 수 있고 여자에 미칠 수 있다 치지만 그거를 간절한 사람들 상대로 이렇게 무속적인 이슈가 될 때까지 왜 선을 넘었냐 이거야. 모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모든 거에 선이라는 게 있다고. 이 정도면 선을 넘은 수준이 아니라 넌 그냥 사형이야.
그쵸. 사형이죠.
이건 사형감이야. 난 진짜 대통령이 좀 보셨으면 좋겠네. 우리나라 사형법 안 만듭니까? 다시 부활 안 시켜요?
맞아요.
나는 이런 사람들 다 사형시켜야 된다고 생각해. 국민들 피 같은 세금 걷어가지고 왜 그 사람들 깜빵에서 먹여주고 입혀주고 결국 다 세금으로 하는데. 내가 무속인이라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사형시켜야 돼. 어? 내가 이런 사형해. 내가 천도 해줄라니까. 어? 내가 저승 극락왕생하게 내가 빌어줄게. 사형해. 그리고 이 방송 보고 찔리면 연락해. 욕 뒤지게 처먹고 싶지 않으면. 그리고 행여나 이 사람한테 했던 것처럼 악플 달아봐. 너는 내가 찾아가. 나는 네 정보 알거든. 어? 찾아가 나는. 이 사람이 자궁암이었는지 그냥 퇴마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퇴마를 하면서도 그렇게 하고 자궁살을 없애면서도 그렇게 하고 막 자궁암도 그렇게 하고 하나 봐. 그러니까 성적으로 뭔가를 하나 봐요, 이 사람이. 이 여자분은 얼마나 얼마나 자기가 죽고 싶었겠어요.
성적 수치심에 진짜.
수치심 정도가 아니지. 하다못해 여성분들 산부인과 검진 받을 때도 그마저도 민망하고 수치심을 느낄까봐 여자 선생님을 바라는 와중에, 치료를 받을 때도 여자 선생님을 바라는 와중에 남자가 그걸 그렇게 벌려놓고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수치심 그 이상 아닐까?
그렇죠.
얼마나 트라우마에 시달리겠어. 정말로. 정말 여러분들 이런 제가 얘기했죠. 사기꾼한테 놀아나지 않으려면 상식선에서 놀아야 돼요. 상식 밖의 행동과 어떤 제시를 하거나 제안을 하잖아. 이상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무속인이 암치료? 대단하네. 정말로 이런 거는 믿지 마세요. 정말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 방송을 빌미로 좀 여러분들이 좀 제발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악한 일들은 좀 안 당하셨으면 하는 또 소신의 발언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